안녕하세요. 무슨 모양 아시아프입니다. 자, E A B C D 할 때 이 구 오 공 구 육 오 공 구육오공입니다. 자, 보시면 이게 굉장히 이십, 이게 오십오 턴이에요. 오십오, 오십오, 오백오십 모터에다가 오백오십 모터에다가 이십 턴이에요. 자, 이게 브러시리스로 하고 싶지만 우리 학생이다 보니까 브러시리스는 조금 오버죠. 그래서 brushed인 차를 가지고 모터가 자꾸 불꽃도 일어나고, 이게 삼 년 된 모터다 보니까 안에가 많이 삭였어요. 보시면 시큼하죠. 안에가 시컴스. 그렇죠. 시컴스. 이쪽도 이쪽 안쪽이 시컴스. 그러니까 시켜서 카본때가 너무 많이 돼가지고 이제 조금 오래돼서 이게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모터를, 모터 두 개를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A B C D 할 때 이 구육오공. 자, 락크라울링이라고도 쓸 수 있지만 이거는 락크라울링 또 모터 할 때는 힘이 되게 좋고요. 어, 이것도 모터 두 개 할 때는 어, 런타임이라든가 토크 다 둘 다 좋은 제품이 되겠습니다. 기본의 피니온이 어, 십 티 이상이기 때문에 보통 막 십일 티, 십이 티인데 얘는 십 티 이상이기 때문에 껴가지고 강한 모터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브러시리스 모터가 거의 두 배 차이까지 모르지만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까지 차이가 나니까요. 어, 학생 할 때는 brushed, 그 다음에 어른 할 때는 브러시리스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brushed와 브러시리스. 자, brushed와 브러시리스도 구별되겠습니다. 자, 백이십 암페어로 갑니다. 오케이. 자, 출발하겠습니다. 가 아니라 요거죠. 네. 자, 이따가 실시간, 어, 이따 실제로 둘 다 주행하는 비교 동영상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이따 뵙겠습니다. 짜잔.